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바로 미라클 모닝 보카 이 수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맛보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급, 6급 시험 보신 분들 알겠지만 필수 단어로 절대 안 됩니다. 학습을 해서 유추를 해줘야 되거든요. 자, 우리 이렇게 볼게요. 忍耐. 자, 忍耐. 우리 보카리우 책에 忍耐라는 단어를 배울 때 이렇게 가르쳐 드립니다. 일단 忍자가 참다 인내하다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耐자에도 참다 인내하다 비슷한 의미의 글자가 만나서 전체 뜻 똑같이 인내하다 참다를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忍耐. 자, 예문을 보면요. 他得了重感冒. 그는 심한 감기에 걸렸죠. 하지만 그래도 还是忍耐죠. 인내하면서 继续工作 계속 일을 한다 이거죠. 계속 일을 했다 이래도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짝꿍 관계도 보면 忍耐力 인내력, 그죠? 참는 힘, 예, 견디는 힘, 인내력이고요. 그 다음에 忍耐죠. 痛苦, 예, 고통을 인내하고 있다 이거죠. 예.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耐자가 들어간 단어들을 우리가 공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참다, 견디다라는 이 단어들을 추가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요. 이렇게 저희가 교재 외 단어들 이렇게 알려드리고 단톡방에 올려드리니까 수업 시간에 초집중해서 예, 졸리신 분들은 세수하고 들어야 됩니다. 적으려다가 이렇게 놓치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단톡방에 강의 음성도 올려드리고, 그러니까 만약에 오늘 내가 늦잠을 잤어, 제대로 못 들었어, 그러면 강의 음성을 들어도 충분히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게끔, 그리고 여기 단어들도 다 올려드립니다. 자, 耐心, 인내하는 힘, 마음, 인내심, 예, 인내심이죠. 耐心. 그 다음에 耐寒. 자, 여기는 耐寒,耐寒,耐久,耐磨. 얘네들이 6급에서 여기저기서 꾸준히 많이 나온 단어들이거든요. 5급에서도 종종 보이고요. 주로 6급에서 많이 나오는데 耐寒. 우리가 字학습을 하는 목적은 바로 이겁니다. 한, 추위를 견디는 거죠. 耐寒, 이 한은 干旱的寒이잖아요. 가뭄, 가뭄을 잘 견디고, 耐久는 오랫동안 견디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건을 오랫동안 쓰는 거죠. 그래서 내구성이 좋다는 말이 그 내구가 여기서 나온 거거든요. 耐久, 오래 쓰다 이거죠. 耐磨, 磨는 마모, 닳아 없어지는 건데 耐磨니까 마모에 잘 견딘다. 어떤 물건이 잘 닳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부를 해 드립니다. 이렇게 모닝보카 시간에는 보카리우 책에 있는 이 뭐죠? 단어들 말고도 20년 동안 HSK만 이 본 특히 기출문제만 본 사람으로서 어떤 단어가 어떻게 잘 나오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 좋은 습관도 기르고, 그죠? 일찍 일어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렇게 제가 방에서 이런 식으로 제가 강의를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카메라도 끄시고 그냥 대신에 좀 세수를 하고 들어야 되죠. 그리고 이렇게 수업에 참여만 해주시고 복습해 주시고, 네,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 우리는 내일 아침 이른 아침에 미라클 모닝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